1월 14일 말씀의 실재. 재림은 성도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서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대부분의 사람들은 휴거와 그리스도의 재림을 구별하는 것에 대해 혼란스러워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두 가지 사건을 명확히 설명합니다. 첫째, 그리스도의 재림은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휴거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것이며 재림 전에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 때 우리는 그분과 함께 하겠지만 재림은 심판의 시기입니다. 그분의 진노의 날, 심판의 날이라고 불리는 때입니다. 이 심판은 그분의 천년왕국이 세워지기 전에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4장 29절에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날 환난 후에 즉시. 이는 그리스도의 재림이 대환난 후에 일어날 것임을 알려줍니다. 마태복음 24장 30절은 말합니다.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들은 예수님을 기대하지도 믿지도 않았기 때문에 슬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데살로니가 후서 1장 10절에서 말하는 바에 주목해 보십시오. 그날에 그분께서 오셔서 자신의 성도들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믿는 모든 자들 가운데서 칭송을 받으시리니 이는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너희 가운데서 믿었기 때문이라. 이 구절은 예수님이 성도들에 의해 영광 받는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도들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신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예수님이 우리들 가운데서 영광스러워지시고 우리를 보는 사람들이 우리 안에 계신 그분을 경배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 가운데 있는 그분의 영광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 가운데 있는 그분의 영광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이는 요한 1서 3장에서 사도 요한이 말한 바와 일치합니다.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는 그분과 함께 오고 그분과 같이 보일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는 그분과 함께 오고 그분과 같이 보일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리 안에서 그분의 영광을 볼 것이고 그 영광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많은 성도들이 혼동스러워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교회의 휴거는 재림 전에 일어납니다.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교회의 휴거는 환난 전 휴거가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보통 두 가지로 얘기하기도 하지만 정확하게 얘기하면 하늘 공중에 잠시 오셨다가 다시 가시는 장면이 있고, 또 하나는 환난 이후에 실제적인 재림, 심판하러 이 땅에 강림하시는 때가 있습니다. 즉 성경의 문맥이나 흐름에 비추어 볼 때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믿는 사람들은 7년 대환난 전에 예수께서 공중에서 오셔서 몸된 교회는 휴거를 받게 될 것이고 그분과 함께 하늘로 사라질 것입니다. 이후에 7년 대환란이 일어나고 그 환란 가운데 마지막 남겨진 자들이 회개하거나 주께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7년 대환란 이후에 그리스도의 재림과 더불어서 심판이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은 확실하지만 우리 믿는 자들은 그날에 올 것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거나 다른 곳으로 도망하기보다는 더 많이 사랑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제자를 가르치고 주님 오심을 기쁨으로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깨어 있으십시오. 그날과 그 시는 알 수 없습니다. 참고 성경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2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9절 쉬운 말 버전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 세우신 것은 재림의 날에 진노를 당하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44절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영과 말씀으로 인해 나는 교회의 휴거를 준비하고 날마다 주님을 위해 살아갑니다.
나는 사랑 안에서 행하며 내 믿음은 활성화되어 주님이 나타나실 때 그분을 만나도록 끌어올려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영과 말씀으로 인해 나는 교회의 휴거를 준비하고 날마다 주님을 위해 살아갑니다. 나는 사랑 안에서 행하며 내 믿음은 활성화되어 주님이 나타나실 때 그분을 만나도록 끌어올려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 바울의 기도로 기도하기. 계시 기도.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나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내 마음의 눈을 밝히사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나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나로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능력기도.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나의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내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열매 기도. 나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복음 사업가의 기도. 나의 사랑이 지식과 모든 통찰력으로 더욱더 풍성해져서 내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내가 그리스도의 날까지 순결하고 흠이 없이 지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의의 열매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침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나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늘나라로부터 거듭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흑암의 나라에서 건져내셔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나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태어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았습니다. 예수님의 권세는 바로 내 권세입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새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조금 변화된 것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영적 영역, 말씀의 영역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기능합니다. 새 사람인 나는 그리스도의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본성은 성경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함으로 풀어놓을 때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이제 이 세상의 환경이나 사건들을 바라보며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법칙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합니다.
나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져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 위에 능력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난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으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사도 바울의 기도로 기도하기. 계시 기도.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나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내 마음의 눈을 밝히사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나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나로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능력기도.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나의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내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열매 기도. 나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복음 사업가의 기도. 나의 사랑이 지식과 모든 통찰력으로 더욱더 풍성해져서 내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내가 그리스도의 날까지 순결하고 흠이 없이 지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의의 열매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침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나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늘나라로부터 거듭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흑암의 나라에서 건져내셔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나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태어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았습니다. 예수님의 권세는 바로 내 권세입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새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조금 변화된 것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영적 영역, 말씀의 영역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기능합니다. 새 사람인 나는 그리스도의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본성은 성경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함으로 풀어놓을 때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이제 이 세상의 환경이나 사건들을 바라보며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법칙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합니다.
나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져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 위에 능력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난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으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